요즘 유행하는 2030 성병, 20, 30대는 사회활동과 연애가 가장 활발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성병 감염 위험도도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은 젊은 층이 특히 조심해야 될 성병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20대에서 최다 감염 성병으로 꼽히는 클라미디아, 감염력과 내성 모두 강력한 임질 같은 성병이 대표적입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어 방치되는 경우가 많아 특히 위험합니다. 그 외에도 헤르페스, 곤지름 이런 등등 성병들이 있습니다. 증상이 없더라도 성병은 계속 진행되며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불임과 심각한 합병증, 전립선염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성관계를 통해서 감염이 되지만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본인도 모르게 연인에게 옮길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의심된다면 정확한 검사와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예방법은 콘돔을 사용하는 것 등과 치료의 사정 등 안전한 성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 건강 상태를 확인해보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병이라 하는 말들은 좀 잘못된 이야기인데 성매개 감염이라고 합니다. 임질성 요도염, 비임질성 요도염으로 나눌 수 있고, 임질성 요도염은 굉장히 통증을 일으키면서 연두색이나 노란색 그런 분비물이 나오는 것이고, 비임질성 요도염은 분비물이 거의 없고 증상도 거의 없는 경우가 많은데 대표적인 것이 클라미디아 등이 있습니다. 이걸 방치해 두고 있으면 전립선염을 일으키고, 이 염증들 자체가 전립선염에서 올라가서 방광염, 신장염, 이 하부 요로계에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가 필요하고 치료가 필요합니다. 예를 보면 남자 한 분이 걸어오십니다. 자기는 증상이 없고 여자 파트너가 산부인과 가보니까 증상이 없는데 요도염 자체가 발견됐다 해서 대판 싸워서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요도염이 걸리는 확률은 자기 항문에서 한 70%, 묻어오는 게 한 15에서 20%, 그 다음에 성병으로서는 13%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찰을 정확하게 받아보셔가지고 치료하시는 것이 관계를 회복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